오늘 새벽기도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여러분 많이 피곤하시죠? <laughs> 아마 많이 피곤하실 텐데 새벽마다 이렇게 나오셔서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한다는 거 이거 쉽지 않은 일인데 여러분들이 참 어, 대단하십니다. 저는 뭐 그 새벽기도 갔다 와서 조금 쉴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아마 쉬지도 못하시고 또 이제 삶의 현장으로 가셔야 되고 일도 하셔야 되는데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야고보서 사도가 <clears throat> 우리에게 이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 말로 인해서 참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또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는다 그러잖아요. 말 한마디 잘해서 또 모든 어그러졌던 또 인간관계를 다시 새롭게 어, 이렇게 새롭게 잘 좋게 할 수도 있고, 이 말의 중요성이 굉장히 참 어, 우리가 다 이제 알고 있는 바죠. 그러나 문제는 뭐냐? 그 말을 잘 우리가 제어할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혀를 제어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데도 불구하고 어, 정말 이 어, 말을 참지 못하고 또 해야 될 말 안 해야 될 말 가리지 못하는 그런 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어려움을 겪기도 하잖아요. 자, 오늘 이 <clears throat> 야고보 사도가 어, 행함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하다가 이 갑자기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 왜 그렇게 갑자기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할까요? 이 말하는 것도 결국 믿음의 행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믿음의 행위이기 때문에 이렇게 야고보 사도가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왜 선생이 되지 말라고 할까요? 선생은 자꾸 말하는 사람이에요. 자꾸 가르쳐야 된단 말이죠. 여기서 선생은 어, 유대교의 랍비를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가르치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이 가르치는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뭡니까?
가르치는 사람들의 특징은 <clears throat> 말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한 것을 자기가 지켜야 되는데 그 말한 것을 잘 지키지 못하는 그런 약점들이 있어요. 저만 해도 지금 제가 이 자리에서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잖아요, 여러분들에게. 어, 그리고 제가 또 말을 하고. 그런데 이 가르침을 제가 제 귀로 듣는단 말이죠. 제가 입으로 말하고 제가 듣는데, 제가 말하고 듣는 거를 제가 지켜야 되는데 잘 지키지 못하는 어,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키지 못했을 때 그 책망을 누구한테 듣겠습니까? 하나님께 듣겠죠. 그래서 어, 참 이 말씀이 두려운 말씀입니다. 저한테는. 어, 그런데 어찌겠어요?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세우셔서 말을 전하게 하셨으니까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밖에 없고, 또 저는 어, 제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밖에 없고. 그런데 제 삶을 이렇게 뒤돌아보면요, 어, 갑자기 바뀌지는 않지만 천천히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가 살게 되더라고요. 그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입니다. 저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믿어요. 하나님 말씀이 잘 선포가 되면, 그리고 정확하게 선포가 되면 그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이거 믿으시죠? 네. 그래서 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그 말씀대로 행하려고 노력한다면 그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나타날 것이고, 그리고 우리의 삶이 변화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이 말씀을 좀 우리가 같이 봤으면 좋겠어요. 자, 이 절을 보세요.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네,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딱 한 분 계시죠. 네, 예수님. 예수님은 어, 말 한마디도 다 땅에 떨어지는 법이 없이 다 그 말씀이 이루어졌어요. 왜 그랬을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을 온전하게 전했기 때문에 그 말씀이 그냥 바닥에 떨어지는 일이 없이 그 말씀이 다 이루어졌단 말이죠. 자, 그 야고보 사도가 어, 이 말의 중요성을 이야기하면서 우리 지체의 가장 작은 그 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 혀가 바로 이제 말을 하는 기관인데요. 이 혀가 어떤 것인가? 길들일 수 없는 것이다.
어, 다른 지체들은 다 우리가 길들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 혀만큼은 길들일 수 없다. 그래서 마치 이게 불과 같다. 그리고 불의 세계라 이렇게 말합니다. 불의 세계는 어디입니까? 이게? 불의 세계는 지옥이잖아요. 지옥. 그러니까 말을 한마디 잘못하는 것 때문에 우리의 삶이 지옥으로 변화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이 어, 창조의 능력이 있어요. 말에는. 말은 창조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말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말을 어, 통해서 뭔가 이렇게 우리의 생각이 이렇게 만들어져요. 여러분, 말이라는 게 그 의미를 담고 있잖아요. 의미를 담고 있다고요. 그 말이라는 게 또 어떤 하나의 상징을 담고 있고 또 표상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언어를 통해서 어떤 하나의 이야기를 이야기할 수도 있고 또 뭘 하나의 어떤 어, 그 어떤 물체를 어떤 물건을 그 묘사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 언어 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다 우리의 생각과 이런 우리의 어떤 마음을 다 전달한단 말이죠. 근데 그 말이 얼마나 그러니까 중요해요. 근데 그런 말들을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갑자기 지옥처럼 변하기도 한단 말이죠. 계속해서 그 긍정적인 얘기를 하지 않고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 남을 비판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의 삶이 결국 그렇게 썩 좋지가 않아요. 저도 이제 그 비판을 참 잘하는 그런 어, 성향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 논리적인 그런 비판, 그리고 또 남을 이렇게 어, 어떤 논쟁이 벌어지면 내 자신의 생각들을 이렇게 잘 말로써 설득시키려고 노력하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거기에서 이제 약간의 실수가 생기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사람, 다른 사람들한테 상처를 주기도 하거든요. 그만큼 이제 말이 갖고 있는 중요성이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이, 어, 말을 좀 잘할 수 있을까? 방법이 없어요. 오늘 성경의 야고보서의 말, 말대로라면 그냥 말을 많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을 하면 이 혀가 그대로 잘 움직여주느냐, 그렇지 않단 말이죠. 그러니까 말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실수가 많아요. 그러니까 말을 좀 적게 해야 됩니다.
우리 이 감각기관 중에 눈이 두 개가 있고 귀가 두 개가 있잖아요. 근데 입은 하나밖에 없어요. 왜 그럴까요? 많이 보고 많이 들어야 된다. 그런데 말하는 거는 좀 천천히 하고 말하는 거는 어, 좀 가려서 해야 된다. 이런 뜻을 갖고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 이 어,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를 하는데 마태복음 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십이 장 삼십육 절에 보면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해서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굉장히 무서운 말이에요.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다 심판날에 하나님께서 그 우리가 한 말을 가지고 심판을 하신다는 거예요. 아, 이 말은 어, 내 자신을 심판하는 그 도구로 이 말이 쓰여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무섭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까지 한 말들 중에 정말 생각해보면, 아, 내가 이런 말을 왜 했지? 이런 말을 괜히 내가 왜 해서 이렇게 다른 사람을 마음 아프게 했지? 이렇게 후회되는 그런 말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근데 그런 것들을 다 다시 주워 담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합니까, 이게? 제가 요즘에, 어, 그런 과거를 제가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이런 말 저런 말 많이 했는데 그런 말들 중에서 내가 정말 주워 담을 수 없는 이런 말들을 했는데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거 용서해 주세요. 내가 이 말하는 걸로 인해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상처를 주고 아프게 하고 있으면 하나님 이거 용서해 주세요. 이런 기도를 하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말을 한 것 때문에 우리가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그것을 심판을 받으리라. 이 말씀 때문에 제가 내 마음에 찔림이 있어서 그런 기도를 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아마 여러분 삶을 돌아볼 때 내가 이 말을 왜 했지? 또 내가 이런 이야기를 왜 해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했지? 아마 이런 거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게 혹시 있다면 어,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회개하시고 다시는 내가 이런 말을 하지 않으리라, 말을 좀 조심하리라 이렇게 다짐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다 이 혀에 재감을, 재갈을 물려야 됩니다. 이 혀에다가. 오늘 어, 재밌게도 이 말에 재갈을, 재갈을 물려라. 말들의 입에 재갈을 물려라. 여기도 말이죠. <laughs> 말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라 그랬는데 이 혀에 재갈을 물리는 거, 혀에 재갈을 물린다는 건 뭐냐면 혀를 순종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말들이 막 날뛰는데 그 말에 재갈을 딱 물리면은 순종하잖아요, 말이. 마찬가지로 우리의 지체 중에서 혀를, 혀에다가 재갈을 물리면 그 혀를 순종하게 하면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말 한마디 실수 때문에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해요. 지난 시간에 그 히브리서인가요? 히브리서 기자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급하게 성내는 거, 그 다음에 이 분을 내는 거, 의분을 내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 그랬잖아요. 똑같은 말입니다. 똑같이 야고보 사도가 오늘 말하는 이 혀를 재갈 물린다는 거, 혀를 어, 순종하게 하는 거, 그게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길이에요. 자, 혀는 오늘 본문에 뭐라고 얘기하는 거면 혀는 길들일 사람이 없다 그랬습니다. 쉬지 아니하는 악이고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온다. 여러분 뱀 있잖아요. 뱀. 뱀의 혀를 보셨어요? 뱀의 혀가 어떻게 돼 있습니까? 둘로 갈라져 있어요. 보셨어요 혹시? 그 뱀의 혀가 둘로 갈라져 있는데 그 혀 바로 밑에 뭐냐, 뭐가 있냐면 독이 있어요. 독이. 독을 뿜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말이, 오늘 본문에 이제 야고보서가 야고보 사도가 이야기하는 이 말에 대해서 어떤 사람은 한 입에서 전, 찬송이 나오고 저주가 나오는 이거를 한번 여러분 그 뱀의 혀에, 혀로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게 가능한 일이 있어요? 아니잖아요. 이 마귀가 하는 짓이라는 거예요. 한 입 갖고 두 말 하는 거예요. 거짓말하고, 한 입 갖고 두 말하고 찬송과 저주를 막 하는 거예요. 이 마귀가 하는 짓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사람이 돼야 되겠는가? 말을 제어하고 혀를 제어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 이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음, 또 선한 사람. 선한 사람은 선한 말을 하겠죠? 예? 악한 사람은 악한 말을 합니다. 성경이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은 그 어, 열매를 가지고 그 나무를 알 수 있다 그랬어요. 오늘 맨 마지막 십이 절에 뭐라고 합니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을 수가 없다. 그, 어, 나무는 그 열매를 가지고 그 사람을 평가하고 그 사람을 나무를, 나무는 그 열매를 갖고 알 수 있는데 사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사람도 그 사람의 언어 생활, 그 사람의 말을 통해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한가 하면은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든지 그 생각하는 게 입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예. 악한 생각을 하는 사람은 그 마음의 악을 자꾸 쌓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어느 순간에 그게 입을 통해서 나와버립니다. 선한 사람은 선한 생각을 자꾸 쌓겠죠. 그 마음속에. 그러니까 말하면 선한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사람이 먹는 것으로 그 사람이 더럽혀, 더럽힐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교의 율법에 이거 먹지 말라, 저거 먹지 말라, 뭐 돼지고기 같은 거 먹지 말라 이런 율법이 있잖아요. 그런 것, 그러니까 먹지 말라는 음식을 먹는 것으로 인해서 사람이 더러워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반대라는 거예요. 입에서 나오는 것으로 사람이 더러워진다고 그랬어요. 입에서 나오는 것이 뭡니까? 악독한 말, 저주의 말, 부정적인 말, 남을 헐, 헐뜯고 비방하는 말, 이런 말들이 다른 사람들을 더럽게 하고 이 세상을 더럽힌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그래서 어떻게 말을 해야 될 건가? 신앙생활에서 이 말을 어떻게 할 건가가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잠언서를 보세요. 또 시편을 보세요. 저 전도서를 보세요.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계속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말을 어떻게 할 건가? 이게 우리 신앙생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중요한 비중을 차지해요. 상당히 많은 부분을 이 말로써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함을 받기도 하고, 또 우리가 이 말을 통해서 사탄의 도구가 되었고 다른 사람들을 쓰러뜨리기도 한단 말이죠. 그래서 혀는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릅니다. 오늘 여기 뭐라고 합니까? 육 절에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아주 아주 시적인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는데 혀가, 그 혀가 불사르는 그 불이 어디서 나오는가? 지옥에서 나온대요. 지옥불에서. 아주 놀라운 표현이죠. 바로 이 혀가 지옥의 사자라는 거예요. 지옥의 사자. 네.
참 이 어릴 때 제가 중학교 다닐 때인가요? 중학교 삼 학년 때, 아마 중학교 삼 학년 때를 기억해요. 어, 그때 당시에 아주 어, 제가 이제 은평구에 살았는데 은평구에 도원극장이라는 극장이 있었어요. 여러분 혹시 아셔요? 은평구 잘 모르시죠? 도원극장이라는 극장이 있었는데 그게 녹번동에 이제 가다 보면 극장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어, 그 극장에 그 영화를 한 게 있었어요. 그 삼류 영화였는데 사후세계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사후세계. 아주 좀 그 뭐 유명한 배우들이 나오는 그런 영화가 아니었는데 그 영화를 제가 학교를 땡땡이 치고 <laughs> 애들하고 같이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그 사후세계라는 영화가 어떤 영화였냐면 스토리가 나쁜 짓을 한 사람들이 지옥을 가는 거예요. 나쁜 짓 하고 이제 뭐 그랬던, 그러니까 뭐 그 좀 약간 지저분하게 불륜 관계에 있던 사람들인데 그 불륜 관계에 있었던 사람들이 자기 남편을 이렇게 모의해서 죽이는 거예요. 죽여가지고 그 사람들이 이제 이제 교통사고가 나서 이제 둘 다 지옥에 갔어요. 그 공모를 한 그 이제 부인과 그 어떻게 보면 남자죠. 내연의 남자가 둘이 다 지옥에 가는데 그 지옥에서 이제 고통을 받는 장면인데 거기 가서 세상에 거짓말한 사람들이 있어요. 거짓말한 사람들이 따로 모여 있어요. 근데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이 지옥의 그 뭐라고 합니까? 그 지옥의 사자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가 하면 혀를 뽑아버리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 중학교 삼 학년 때 제가 그걸 보고 너무 충격이었어요. 혀를 이제 잡아서 뽑는 거예요. 근데 그 뭐 옛날에 그런 뭐 그래픽이 있었겠어요? 무슨 그, 무슨 그런 게 있었겠어요? 세상에 뭘 어떻게 만들었는지 그 혀를 이렇게 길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쭉 뽑는 장면을 <laughs> 보는데 너무 징그럽고 너무 무섭게 느껴졌던 거예요. 어린 마음에. 그래서 야, 거짓말하면 안 되겠구나. 거짓말하면 정말 안 되겠구나. 이게 제 머릿속에 딱 박혔어요. 여러분, 이 거짓말이 얼마나 그 무서운가. 마귀가 말이죠. 거짓말로 사람들을, 그 아담을 타락시키잖아요. 이 거짓말을 어, 이렇게 허용하면 그 거짓말 때문에 우리 인생이 망가져요.
우리 유난히 이 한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거짓말을 많이 합니다. 그, 어, 사소한 거짓말, 그 사소한 거짓말 때문에 인생이 망쳐지는 사람들이 많아요. 괜히 금방 탄로날 거짓말, 그런 걸 하면 이제 나중에 어떻게 되는가 하면 그 사람을 신뢰하지 못하게 돼요. 여러분 그 이솝 우화의 이야기 알잖아요. 양치기 소년의 이야기. 도둑이다 뭐 또 늑대다 이렇게 얘기했다가 나중에 가서 결국은 진짜 늑대가 왔는데 사람들이 아무도 도와주지 않잖아요. 그런 이솝 우화에서도 그 거짓말 하지 말, 말라 그러는데 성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해서 성경은 거짓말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합니다. 그 뱀의 혀가 말이죠. 한 입 갖고 두 말을 하잖아요. 자, 오늘 이 성경을 우리가 어, 읽으면서 야고보 사도가 왜 이 이야기를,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갑자기 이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이 말을 하다가 갑자기 왜 이 얘기를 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언어 생활이 가장 중요한 믿음의 행위라는 사실을 오늘 이 야고보 사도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원하기는 바른 말, 또 긍정적인 말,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을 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이 말로써 시험 들지 않고 말로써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얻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